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 부분을 한번 빼준대요. 선생님, 왜요? 모든 증명은 뭘로? 그렇지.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하면 된다고 했었죠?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래요. 자, 그런데 가운데 부분이 현재 몇 번 색칠되어 있죠? 그렇지. 두 번 색칠되어 있으니까 한 번은 뭐자? 빼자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각각 더한 다음에 겹치는 부분 한 번 뭐하자? 빼자. 두 번째, A교 B가 공집합이래요. 무슨 뜻이었지? 그렇지. 서로소. 즉 A하고 B가 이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이 없는 서로소래요. 그랬을 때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그냥 각각 합쳐주면 되겠죠. 왜? 겹치는 부분이 없으니까. 이번에는 집합이 3개짜리네요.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그 다음에 C. A 합, B 합, C의 원소의 개수는 A, B, C를 각각 더한 후에 현재 교집합 부분들이 두 번 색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교집합 부분을 빼줍니다. A교 B 빼주고 B교 C 빼주고 C교 A. 자, 그러면 두 번 색칠된 부분이 한 번씩 빠졌으니까 한 번만 색칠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가운데 부분은 A, B, C 색칠한 다음에 빼고 빼고 뺐어요. 세 번 색칠한 다음에 세 번 뺐으니까 현재 색칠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잖아. 따라서 마지막에 한 번은 뭐 해줘야 된다? 그렇지. 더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까먹으면 안 돼요. 자, 다시요. A합, B합, C의 원소의 개수는 A, B, C를 각각 더한 다음에 두 번 색칠되어 있는 겹치는 부분을 한 번씩 빼줘요. 자, 근데 세 개가 공통으로 포개지는 부분은 더했다가 뺐으니까 현재 색칠이 안 되어 있는 상태죠. 자, 따라서 마지막에 한 번 더 뭐 한다? 더해준다. 이번에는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차집합 B는 벤 다이어그램에서 현재 주황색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 확인되죠. 조심할 건 절대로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단순히 각각 빼야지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A에서 B를 빼란 얘기는 A에서 겹치는 부분을 빼란 얘기였어요. 그렇죠? 자, 따라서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서 누구만 빼준다? 겹치는 부분의 원소의 개수만 빼준다. 아니면 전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누구만 드러내주면 돼요? 그렇지. B의 원소의 개수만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성립 안 한다라고 했는데 될 때는 언제일까요? 그렇지. B가 A의 부분집합이 될 때는 성립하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차집합은 단순히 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거 꼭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에서 누구만 빼주면 돼? 그렇지. A만 빼주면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오겠죠. 우리 앞에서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복잡하다 그랬을 때는 전체에서 필요 없는 거 뺐었잖아. 그치? 그거랑 똑같은 내용입니다. 다음 한글 표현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시험 문제에서 대놓고 N A 교 B를 구하세요. 아니면 N A 합 B를 구하세요 라고 나올 수도 있지만 문장제 문제 같은 경우는 한글로 물어볼 거란 말이야. 자, 그랬을 때 그 한글 표현을 기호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어야겠죠. 정리해보면 A, B 둘 다 해당한대. 자, 그 부분이 어디지? 그렇지. 교집합 부분이죠. 자, A하고 B 둘 중에 하나 아니면 A 또는 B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랬을 땐 A 합집합 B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A가 아니어야 된대. 그러면 어떤 부분이야? 그렇지. A 여집합 부분. A만 해야 된대요. 자, 그게 어디야? A 차집합 B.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나타내는 B만은 B 차집합 A다 라고 기호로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대표 예제 풀면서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의 원소의 개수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게 핵심이다 라고 하는 거 절대 까먹지 마세요. 문제에 보면 전체 신입사원이 총 몇 명이래요? 그렇지, 200명이래요. 아, 전체 집합이 현재 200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소방안전이 몇 명? 120명. 심폐소생술이 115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물론 뭐 얘를 A, B다. 자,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도 있지만 얘를 그냥 한글로 써도 상관없죠. 소방, 그 다음에 심폐. 소심이네요. <laughs> 어쨌든 자, 소방이 몇 명? 120명. 자, 그 다음에 심폐소생술이 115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교육을 모두 받지 않았대. 아, 그러니까 둘 다 안 받은 요 바깥의 부분이 몇 명이란 얘기야? 17명이다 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이 회사의 전체 신입사원 200명 중에서 심폐소생술 교육만 받은 사원의 수. 자, 그러니까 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려면 누구만 알면 돼? 그렇죠. 여기 별딱지만 알면 되겠죠. 전체가 115명이니까 거기서 별딱지만 빼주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나오겠죠. 자, 근데 전체 200명이래요. 근데 바깥의 부분이 17명이래. 따라서 합집합 부분은 총 몇 명이다? 그렇지. 183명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합집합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 120에다가 115를 더한 다음에 겹치는 누구만 빼주면 별딱지만 빼주면 자, 그게 183이란 얘기죠. 자, 여기서 별딱지는 계산해보면 그렇지, 52 나온다라고 하는 거 확인되죠. 따라서 내가 구하는 답은 115에서 누구 빼주니까 52 빼주니까 색칠한 부분 총 몇이다? 63, 2번이다 라고 풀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는 시험에 엄청 잘 나오는 최대 최소 문제입니다. 문제 읽어가 보면 어떤 학급 학생 수가 총 36명이래요. 자, 그랬을 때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축구 경기를 봤나 봐. 자, 그 결과 토요일에 시청한 사람이 몇 명? 25명. 일요일은 몇 명? 17명이래요. 그리고 나서 구하라는 게 뭐야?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시청한 학생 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겁니다. 자, 36명이 전체 인원수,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이 주어져 있죠. 각각의 인원수는 25명, 그 다음에 17명입니다. 내가 구하고 싶은 부분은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그러니까 어떤 부분? 그렇지, 얘네들의 교집합 부분이에요. 이 색칠한 부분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상황인데 최대값이 쉬우니까 최대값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어떻게 해야 이 겹치는 부분이 가장 넓어질까? 그렇지, 작은 놈이 큰 놈에 쏙 들어가주면 되겠죠. 현재는 일요일이 17명으로 더 작으니까 일요일이 토요일에 이렇게 포함이 될 때, 자, 그때 겹치는 부분의 면적이 가장 넓어지겠네요. 자, 따라서 최대값은 몇 명? 17명이다 라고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죠. 다음 최소값. 어떻게 해야 이 겹치는 부분이 제일 적어질까요? 그렇지, 안 겹치면 되는 거지. 하지만 여기서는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안 겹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냐하면 25하고 17을 더해버리면 이미 36이 넘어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겹치기는 겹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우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n 토합 1은 n 토 더하기 n1, 거기서 누구 빼? 그렇지, n 토교 1. 자, 그 다음에 n 토교 1의 입장에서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왜? 이게 내가 구하고 싶은 부분이니까. 자, 그러면 n토 더하기 n1에서 누구 빼? n 토합 1. 별거 없어요. 둘이 뭐 한 거밖에 없어? 자리 바꾼 거밖에 없어. 지금은 처음이라 선생님이 이 과정을 다 보여줬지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두 번째 줄을 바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N토 N1은 각각 25, 17이다라고 주어져 있죠. 자, 둘이 더해주면 42. 거기서 N 토합 1 빼면 N 토교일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 이해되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N 토교 1의 최소값과 최대값입니다. 42에서 얘를 뺄 거기 때문에 언제 최소야? 그렇지. 큰 놈을 뺄 때가 최소가 나오겠죠? 거꾸로 제일 작은 걸 빼주면 최대값이 나오겠죠? 마지막 마무리합시다. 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가 언제죠? 그렇지. 전체 인원수인 36명이 나올 때겠죠? 자, 그 다음에 토합1의 인원수가 제일 적을 때는 아까 우리 구해봤듯이 이렇게 겹칠 때죠. 자, 25. 자, 그러면 42에서 36 뺐으니까 최소값은 몇이다? 6. 그 다음에 42에서 25 뺐으니까 최대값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17 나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최종적인 답은 둘이 더라고 했으니까 몇이다? 23, 5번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는 집합이 3개나 등장하는 문제네요. 역시 가장 기본은 뭐다? 벤다이어그램. 어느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총 212명이래요. 212 전체 집합 인원수. 그 다음에 문학, 역사, 과학 세 가지 체험이 있답니다. 가조건 봤더니 문학이 80명, 그 다음에 역사가 90명이라고 나와 있죠. 나조건 봤더니 문학과 역사 모두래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지? 여기 겹치는 부분이죠. 여기가 몇 명? 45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다 세 가지 체험 중 어느 것도 신청하지 않은, 그러니까 여기 바깥의 부분이 총 몇 명이다? 12명이다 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구하라고 하는 건 과학체험만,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 학생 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끝났네요. 총 212명 중에서 바깥에가 12명이니까 자, 여기 3개 합집합한 부분은 200명이어야겠죠. 그리고 문학이 80명인데 여기 겹치는 부분이 45명이래요. 그럼 나머지 부분은 몇 명이란 얘기야? 그렇지, 35명. 그 다음에 여기는 45명이 되겠죠. 전체가 90명이라고 했으니까. 자, 따라서 색칠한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200명 중에서 자, 여기는 한꺼번에 갈까요? 80 빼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부분 누구까지 빼주면 45까지 빼주면 여기 색칠한 부분 구할 수 있겠지. 자, 따라서 정답 몇이다? 75다라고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텐데 첫 번째는 일반적인 벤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풀어보고 두 번째는 문제 의도에 맞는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느 고등학교 2학년 1반 학생이 총 몇 명이래요? 35명.
자, 그리고 세 종류의 책이 등장했네요. 자, 그럼 집합 3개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이런 식으로 그려주겠죠. B, 그 다음에 C. 다음 A를 읽은 학생이 14명이래요. 그 다음에 B는 16명, C는 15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A와 B 중 적어도 하나, 기호로 나타내면 A 합 B. 자, 이거의 개수가 22개래요. A가 14, B가 16. 자, 그러면 22가 나오려면 N, A 교 B 겹치는 부분은 몇이야지? 둘이 더하니까 30이죠. 따라서 겹치는 부분은 8개가 나와줘야겠지. 다음 A와 C를 모두 읽은 학생이 한 명도 없대요. 아, A와 C를 모두 읽은 부분이 여기죠. 자, 근데 거기가 빵이래. 아, 여기가 빵. 자, 그러니까 아까 우리 A 교 B가 8개여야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8개란 얘기죠. 마지막 A, B, C 중에서 어느 책도 읽지 않은 학생이 3명이래요. 즉 여기 바깥의 부분이 3명이란 얘기잖아. 이때 구하라고 하는 거 A, B, C 중에서 두 종류의 책만 읽은 학생이래요. 자, 표시 한번 해볼까요? 두 종류만 읽으래. 자, 그러면 여기, 그리고 어디? 여기. 그리고 여기 읽은 애는 없다고 했었잖아. 그치? 자, 그래서 나는 색칠한 부분만 구해주면 되는 거지. 아, 여기는 이미 8이라고 하는 거 아까 구했으니까 나 이 부분을 x라고 표현하면 x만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바깥의 부분이 3명이라고 했으니까 A 합, B 합, C 얘는 몇 명이 돼야 돼? 그렇지. 32명이 돼야겠죠. 자, A 합, B 합, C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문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그냥 개수를 표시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가 8이야. 근데 전체가 14이니까 여기 6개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8x네. 근데 총 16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 8-x 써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는 15-x 써주면 되는 거죠. 자, 각각의 영역들을 다 합쳤을 때 32가 나온다라고 있는 그대로 그냥 식을 갖다 써도 되겠죠. 자, 표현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그냥 합칩시다. 14. 거기다가 누구? 8-x, 그 다음에 x, 그 다음 뭐 15-x까지 더해주면 되겠죠. 자, 풀어보면 x 없어지고 따라서 x는 몇이다? 5다 라고 구할 수 있겠지. 자, 최종적인 답은 8하고 5를 더할 거니까 몇? 13이다 라고 풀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문제 의도에 맞게 벤다이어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A하고 C를 모두 읽은 학생이 단 한 명도 없다 그랬지. 즉, A하고 C는 겹치는 부분이 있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문제 의도에 맞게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주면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라고 해서 A하고 C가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게끔 그려줄 수 있겠죠.
여기에 각각의 인원수 표시 한번 해볼게요. A 몇 명? 14명, B는 16명, C는 15명이다 라고 나와 있고, 자, A하고 B 중 적어도 하나, 자, 즉 A 합 B가 몇 명이 나와야 돼? 22명. 그러면 여기가 이미 몇 명? 30명인 거니까 자, 여기 몇 명이다? 8명이다 라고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지. 자, 여기는 뭐 6명이다 라고 하는 것도 찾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전체를 다 합친 게 몇 명 나와야 돼? 35에서 3 뺄 거니까 32 나와야죠. 자, 근데 이미 A 합 B가 22인 거니까 자, 요 부분은 몇이어야 된다? 그렇지. 10이 되어줘야 32가 되겠죠. 자, C가 15인데 여기가 10. 그러니까 여기는 5다라고 찾을 수 있고, 우리 구하는 부분이 두 종류의 책만 읽은 학생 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 부분 구하라는 거죠. 자, 따라 답은 8 더하기 5, 13이다라고 하는 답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 일반적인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서 문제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문제에 어떤 특정한 조건이 있다 그러면 의도에 맞게 벤다이어그램을 그려서 문제 풀 수도 있다. 원소의 개수 구하는 문제는 시험에 진짜 잘 나온 얘기니까 반복해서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